안녕하세요, 썰닭 투입니다. 새벽에는 조금 쌀쌀하니 이불 꼭 덮고 주무세요. 솔직히 동생과 사이 좋습니다. 부모님도 딱히 차별을 하시진 않으셨어요. 다만 제가 못나서 혼자 이럽니다. 동생은 굉장히 이쁘게 생겼습니다. 부모님 좋은 곳만 닮아 어릴 때나 지금이나 꾸미는 게 관심이 없는 편이라 대충 입고 화장을 안 하는 편인데도 번호 자주 따이고, 학창시절 동생 보려고 남학생들이 교실 찾아오고, 심지어 대학 가서도 타 대학생들이 동생 보려고 찾아올 정도로 고급스럽게 생겼습니다. 저도 예쁜 동생이 자랑스러워요. 근데 동생은 이쁜데 언니는 왜 그러냐는 말들 너무 많이 들었어요. 제가 짝사랑하는 남자애가 동생을 좋아하던 기억만 세 번 있었고, 동생한테 고백하려고 저희 집에 찾아온 남학생이 제 얼굴을 보고는 저랑 동생이랑 너무 안 닮아서 동생이 성형수술했다는 헛소문이 돌아 동생이 울면서 학교 다녔던 적도 있습니다. 나중에 그 소문이 진정되고 나서 사람들이 하는 소리가
왜 쟤네 언니는 성형을 안 하냐?
동생 친구 어머님이 저희 어머님한테 훈수까지 두기도 했습니다. 저는 어린 시절부터 치마, 드레스 이런 옷들을 좋아하고 동생은 바지를 좋아했는데 둘이 옷을 바꿔 입으라는 말도 많이 들었습니다. 부모님은 안 그러시긴 했지만 은연중에 제가 못생겼다는 것은 인정하셨고요. 이렇듯 저는 객관적으로도 정말 못생겨서 어린 시절부터 외모 콤플렉스가 극에 달했습니다. 제가 노는 애가 아니었음에도 일찍부터 화장하고 조금이라도 단점 가리고 예뻐 보이려고 애쓰고 덕분에 화장 기술이 성형급으로 늘어서 첫 남자친구의 경우 제가 화장 지우면 표정이 굳어지기도 했어요. 그러다 대학교 이 학년 때부터 얼굴 성형수술 및 시술을 자주 해서 성형 미인급은 되었고 이제는 동생이랑 닮았다는 말도 자주 들어요. 가끔씩 동생 친구들이 비록 화장한 얼굴이어도 언니가 더 이쁘다는 식으로 말하면 쾌감까지 느껴질 정도였습니다. 동생보다 이쁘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야 동생이랑 닮아 보여서요. 성형을 못했던 학창시절의 경우에는 공부라도 더 잘하려고 애썼습니다. 제 개인적인 욕심도 있었지만 동생을 의식한 탓도 컸습니다. 동생을 미워한 적은 없지만 솔직히 부러웠어요. 일찍부터 착하다, 공부 잘한다 등 남들에게만 보이는 사회적 가면을 써야만 호감을 얻는 저와 달리 동생은 아무리 막 굴어도 친구가 잘생기더라고요. 그나마 대학을 가고 나니 동생에 대한 열등감이 많이 사라졌습니다. 나름 명문대 가고 성형으로 자신감도 얻고 또 동생이 착해서 언니로서 못난 모습 보이기 싫어서 그랬습니다. 근데 얼마 전에 열등감이 다시 생겼습니다. 제가 상대방 측의 후려치기 및 막말로 파혼한 지 얼마 안 되었는데 그 상황이다 보니 동생이 저한테는 지금 남자친구랑 결혼한다는 사실을 말하기 어려웠나 봐요.
동생과 엄마가 대화하는 걸 제가 우연히 듣고 알았어요. 동생이 앵간한 거는 저한테 제일 먼저 말하는 편인데 숨겼다는 사실이 섭섭했지만 이해했습니다. 근데 동생 남자친구의 스펙과 집안이 진짜 좋더라고요. 동생도 몰랐다가 결혼 얘기가 나오니 이번에 안 거긴 한데 동생 남친 부모님이 준재벌 수준의 경제력을 갖추고 있더라고요. 동생 남친 스펙 좋은 것은 진작에 알고 있긴 했지만 저 정도인지 몰랐어요. 동생 남친의 경우 부모 도움 없이 혼자 힘으로 자수성가한 줄 알았는데 그냥 부모님이 쿨하게 자식을 독립적으로 키운 것일 뿐 도움은 얼마든지 바로 주실 수 있는 위치더라고요. 가장 부러운 부분이 원래 그분들이 자식들 결혼에 한 푼도 안 주려고 하시다 제 동생을 너무 예뻐하셔서 결혼 밀어붙이려고 인서울의 사십 평대 아파트를 아들 부부 공동명의로 해주신다고 하네요. 정작 제 동생은 그분들께 딱히 뭐 한 게 없거든요. 특히 그쪽 어머님이 저희 엄마를 우연히 뵌 적이 있는데 동생이 너무너무 예쁘다고 얼굴도 얼굴이지만 자기 아들이랑 결혼시키기 아깝다고 칭찬하시더래요. 그리고 저희 측도 그런 집에서 동생에게 왜 저렇게 잘해주냐고 의문 품을 정도예요. 솔직히 동생의 스펙이 동생 남자친구에 비해 그리 뛰어나진 않습니다. 지방대 예체능학과 나와서 지금 자기 전공 분야 입시학원 강사하고 있어요. 저 말 들으니 제가 파혼한 거 기억나서 혼자 울었어요. 저는 스펙은 저랑 비슷하지만 집안이 저희 집보다 기우는 남자 만났었는데 그쪽 집에서 당신들 자식이 더 귀하다고 저를 자기 아들보다 모자라다는 식으로 얘기하고 전남친도 딱히 이를 막아주지 않았거든요. 나중에 알았는데 제가 자기 아들 무시할까봐 그랬다고 합니다. 막판에 전남친이랑 크게 싸우고 이별했는데 그때 전남친이 저한테 그랬어요.
네가 이 정도 스펙 안 쌓고 성형 안 했으면 나 만날 수나 있었겠냐?
라고. 그때만 해도 저 말이 상처보다는 마음 굳히는 용도로 쓰여서 크게 신경 안 쓰였는데 동생 결혼 과정 보니까 다시 떠올라요. 어제는 동생 커플 상견례 했는데 양가 부모님 사이에 덕담이 오고 가더라고요. 저 상견례 할 때는 견제와 눈치와 비난만 가득한 자리였고 끝내 고성이 오갔는데 특히 저희 아빠가 전남친 부모한테 버럭버럭한 뒤 집에 와서 우셨는데 그걸 떠올리니 밥이 안 넘어갔어요. 그걸 보시더니 동생 예비 시어머니께서
사돈처녀 어디 아파요? 우리가 더 맛있는 데 예약할 걸 그랬네.
라고 하시는데 순간 숨이 탁 막혔어요. 전남친 아버지는 상견례 때 밥 먹다 대뜸
여기가 싸더라고.
하셨거든요. 동생 잘못 아닌 거 알아요. 제가 속 좁고 컴플렉스 덩어리인 거 잘 알아요. 동생의 행복 언니로서 빌어줘야 하는데 그러지 못하는 제 자신이 너무 싫어요.
댓글입니다. 너무 멋진데? 동생에 대한 열등감을 안 좋은 방향으로 풀어나간 게 아니라 본인을 업그레이드하는 데 치중하신 거잖아요. 남인 제가 보기엔 님도 충분히 멋집니다. 저는 차별받는 첫째인데 원래는 제가 공부도 더 잘했다가 대학 간판은 동생한테 밀렸어요. 걔는 명문대, 저는 그럭저럭 명문대라서 부모님한테 상처도 많이 받고 절 무시하는 동생과도 단절된 지 오 년은 됐어요. 근데 전 그냥 다른 면에서 나의 좋은 점들에 집중하려고 노력해요. 동생하고 비교하는 심리가 아예 없어진 건 아닌데 그냥 어제의 나와 지금의 나를 한 번씩 떠올리면서 내가 그래도 더 나아지고 있구나 생각해요. 가족들 밑에서 눈치만 보고 모난 마음 그득하던 내가 이젠 친구들과 교류할 줄도 알고 좋은 인연도 많이 만들었네. 집에서 울면서 억지로 공부하던 내가 이젠 여러 가지 취미도 즐기네. 가족들이 무시하던 내 학벌이 사회에선 내 버팀목이 되어줘서 아쉬울 게 없네 하면서요. 동생하고 같은 속도는 아닐지라도 님도 자랑스러운 딸이고 언니이고 자신으로서 계속 멋진 삶을 그려나갈 거예요. 한 번씩 위축되더라도 어제의 본인보다 나아진 오늘의 나를 생각하면서 힘내세요. 전엔 쓰레기 같은 남친과 결혼할 미래밖에 없었다면 지금은 싱글이라 홀가분하니 뭐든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기회가 있잖아요. 좋은 학교도 나오셨으니 커리어에도 집중할 수도 있겠고요. 가족들과 사이가 좋은 것만으로도 든든해 보여서 부럽습니다. 아이고, 마냥 못난 마음으로 동생을 시기하고 그런 건가 하고 들어왔는데 전혀 아니네요. 가장 가까운 관계의 사람과 어릴 적부터 비교당했으니까 충분히 위축들고 그런 마음이 불쑥불쑥 들만해요. 음, 우선 말씀드리고 싶은 건 결혼에 있어서는 절대 쓰니님이 못나서 그런 게 아님을 알려드리고 싶어요. 무례하고 쓰레기 같은 남자와 그의 집안을 만난 것일 뿐이에요. 잘못을 쓰니님에게 찾지 마세요. 착하고 예쁜 여자들도 좋은 남자만 만나는 거 아니에요. 그건 여자의 탓이 아니라 쓰레기같이 행동한 남자의 탓입니다. 그리고 예쁜 여자 연예인들도 보면 잘생기고 능력 좋은 남자와 만나서 결혼하잖아요. 그냥 그들의 삶이라고 생각하세요. 제일 가까운 친동생이니까 비교 안 하기가 쉽지는 않겠지만 이번 기회에 자기 자신과 마주보는 노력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좋아하는 음식은 뭐고 나는 뭘 할 때 가장 행복하고 내가 원하는 남자는 어떤 성격인지, 이거 정말 틀에 박힌 소리 같지만 정말 중요해요. 내가 나를 사랑하지 않는데 그 누가 나의 가치를 봐줄까요? 힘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도 동생이 좋은 곳에 시집가는 게 낫지. 별로인 집으로 시집가봐. 맨날 어렵다, 힘들다, 도와달라 하며 부모님과 쓰니한테 손 벌려봐. 그게 더 싫을 거야. 기왕 결혼하게 됐으니 좋은 마음으로 축하해줘. 그리고 쓰니도 좋은 사람 만날 거야. 너무 속상해하지 말고 기다려봐. 다 때가 있어.
다음 사연입니다. 하루 종일 머리가 멍해서 아무 생각도 안 들고 일도 손에 안 잡혀서 결국 오후 반차를 쓰고 나와서 카페에 앉아서 글을 쓰네요. 어디 하소연할 데도 없고 웃기기만 하고 이게 맞나 싶고 꿈 같고 그러네요. 햇수로만 십이 년 연애했어요. 대학교 때 만나서 서른 중반이 되는 지금까지요. 중간에 군대 다녀오는 거 다 기다리고 워킹홀리데이 일 년 반 보이스톡도 없던 시절에 전화랑 편지 써가면서 기다렸고 남들 졸업하면서 다 딴다는 전기기사 자격증 하나 못 따서 졸업하고도 삼 년을 빌빌대는 걸 어르고 달래서 시험 다 치게 하고 자소서 첨삭부터 주말마다 만나서 면접, 예행연습, 예상질문 다 뽑아서 연습시키고 데이트 비용 다 내가면서 꼴에 자존심 살려준다고 커피값 낸다고 하면 부담될까봐 아아만 먹었어요. 이천 원짜리 커피 마시면서 그렇게 만나도 행복했어요. 남들은 다 우리가 결혼할 거라고 생각했고 저희도 그렇게 믿었어요. 이젠 저만 그렇게 믿었던 것 같지만요. 그 사람 지인이 전부 내 지인이고 모든 지인들 결혼식 사진에는 항상 같이 들어가 있었는데 남자친구 부모님, 형 다 너무 자주 뵈어서 이미 가족이라고 생각했어요. 저희 엄마가 맛있는 음식 할 때마다 놀러오라고 하셔서 밥 먹고 가고 요즘에는 주로 저희 집에서 만나서 밥 먹고 놀다 가고 그랬는데 언젠가는 식만 올리면 되겠지 라고 생각했는데 어디서부터 잘못되었던 걸까요? 십이 년을 만나도 만날 때마다 즐겁고 좋은 건 저뿐이었을까요? 지쳐가고 질려가는 그 사람을 저만 못 보고 있던 걸까요? 결혼 얘기 꺼낸 지 이 년 가까이 그렇게 밥 먹는 날 한 번 잡는 걸 어려워했을 때 알았어야 했었는데 그냥 워낙 귀찮아하는 성격이다 보니 그런가 보다 했는데 지난주에 알았어요. 어머님 지인 통해서 소개받으신 분하고 만나고 있던 걸. 그분은 약사시래요. 어머니가 억지로 나가래서 나갔다가 연락만 하고 있던 거라고 하더니 사귄 지가 반년이 다 되어가는 거였어요. 그래도 끝까지 헤어지자고 하지 못하고 미안하다고만 하는데 너무 현실감이 없어서 욕도 화도 못 내고 그냥 그렇게 나왔어요. 저만 모르고 있었나 봐요. 연애할 사람 결혼할 사람 다른 건데 저만 혼자 꽃밭에 서 있었나 봐요. 남들은 집 짓고 있는 거 구경만 하면서 붙잡을 연락이라도 올 줄 알았어요. 전화 한 통, 카톡 한 개 오질 않는 휴대폰을 보면서 너무 실감이 안 나서 눈물이 안 나요. 저는 이제 누굴 찾아서 만나서 연애를 또 하고 알아가다가 결혼을 해야 할까요? 내 가장 꽃다운 나이의 모든 젊은 시절과 행복과 슬픔을 함께했던 사람은 이제 없는데, 저는 이제 누군가한테 더 줄 마음이 남은 게 없는데, 방 안 가득 주고받은 선물들과 사진들 어디서부터 정리를 해야 할지도 모르겠어요. 그 와중에도 밉다는 생각이 안 드는 게 왠지 다시 돌아올 것 같아서 나 아니고 누가 너를 책임지냐 라는 십이 년 동안 내가 그 사람한테 주입시켜왔던 말에 저조차도 세뇌되었었나 봐요. 인생은 로맨스 코미디가 아니었다는 걸 삼십 년 만에 알게 되어버렸네요.
댓글입니다. 이 정도면 주변 지인들은 전부 다 알겠네. 혹시라도 말 이상하게 퍼뜨릴 수 있으니 쓴이가 먼저 나서서 헤어졌다고 말하고 상황 정확하게 전달해요. 만나던 와중에 남자네 어머니가 만남 주선해서 육 개월인가 만나던 걸 걸려서 헤어진 거라고. 한 번은 돌아옵니다. 너만한 사람이 없더라 하면서. 근데 그때 받아주면 님 인생은 지난 십이 년보다 더 시궁창에 살아요. 일단 님 가족, 님 지인들한테 그 남자가 어찌해서 헤어지게 됐는지 다 알려두시고요. 돌아왔을 때 내가 흔들리면 다시 못 만나게 말려주라 하세요. 사랑받는 결혼만 해도 아쉬움 많습니다. 정신 차리세요. 쓰니 많이 힘들죠. 실감이 안 나고 그럴 거예요. 저도 그렇게 뒷바라지 했는데 본인 힘든 시기 지나니까 진짜 헌신짝처럼 버리더라고요. 진짜 매일 못 먹는 술 먹고 겨우 잠들고 밥도 먹으면 토하고 그래서 몸무게가 삼십구 킬로그램까지 빠져서 폐인같이 살았어요. 그러다 세상에서 제일 마음 넓고 능력까지 좋은 남자 만나서 애 둘 낳고 알콩달콩 잘 살고 있어요. 아직도 가끔 그때를 생각해요. 내가 그때 죽었으면 이렇게 행복한 결혼 생활도 진짜 내 목숨보다도 더 귀한 애들도 못 만났겠구나 라는 생각이요. 남편이 저 덕분에 회사에서 인정받고 너무 고맙다고 지난주에 저녁 먹으면서 이야기하는데 눈물이 핑 도는데 모른 척했어요. 상대방 남자요? 친구가 겹쳐서 어쩌다 소식 들었는데 사고 쳐서 결혼할 때도 저에게 전화가 몇 번이나 온 걸 제가 한 번만 더 전화하면 너랑 결혼할 사람에게 내가 이 사실을 알리겠다고 했어요. 맨날 본인은 다른 사람 밑에서 일 못한다고 사업병 걸려서 허세 떨더니 친구들 돈까지 끌어다 주식으로 사억을 날렸더군요. 지금은 그냥 회사 다니는 것 같은데 관심이 없어서 여기까지밖에 소식을 못 들었어요. 흔한 말 있죠. 똥 차가면 벤츠 온다고요. 저는 이 말이 정답이라고 생각해요. 님처럼 내 사람에게 헌신하고 잘하는 사람을 알아보는 사람이 있답니다. 그런 사람 만나서 사랑하고 사랑받고 살 수 있어요. 지금 이 힘든 시기 조금만 지나면 괜찮아질 거예요. 조금만 슬퍼하고 훌훌 털어버려요. 힘내요. 썰닭입니다. 첫 번째 사연은 들어보니 열등감이 안 생길 수가 없겠네요. 주위에서 하도 닥달을 하니. 이쁘면 좋죠. 단 외면의 아름다움보다 내면의 아름다움이 더 중요하고 멋지다는 걸 조금만 더 살다 보면 느끼실 거예요. 마음이 이쁜 여자가 정말 사랑스러운 여자입니다. 두 번째 사연, 삼십 대 중반에 만나던 사람과 헤어지면 착잡하긴 할 것 같아요. 늦지 않았다고는 하지만 새로운 사람 만나서 연애하고 하다 보면 나이를 훌쩍 먹게 되겠죠. 그래서 많이 힘드시겠지만 그래도 양다리 걸치는 거지 같은 놈이랑 사는 것보다는 좋은 결말입니다. 백 세 시대래요. 사십에 결혼해도 충분합니다. 따뜻한 국밥 한 그릇 드시면서 힘내세요. 화이팅!
와, 아까 순댓국 먹는데 매워 죽는 줄 알았네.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많이 매워?
어, 많이 안 맵다 그래서 얼큰 시켰는데 맵더라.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남겼어?
아니, 다 먹었어.
맛있었나 보네.
국밥은 사랑이니까.
구독하기 눌러주세요.